십이월 십오일에 열리는 스타드 렌 비아레알, 에이에스 로마 셰리프, 웨스트햄 프라이부르크, 브라이튼 마르세유, 모스타르 아스톤빌라 해외 축구 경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드 렌 비아레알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아레알에게 진 것을 제외하면 전승을 기록하면서 유이엘에서는 이미 토너먼트 진출에 성공한 상황입니다. 다만 비아레알 원정에서도 비아레알을 몰아붙인 쪽은 렌이었고 상대 지케이의 피케이 선방이 아니었다면 렌이 원정에서 비아레알을 낚아버리는 이변을 기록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전통적으로 홈에서 강하고 비아레알이 기조를 좀 숨기는 식으로 나오고 있다는 점도 렌 입장에서는 호조인데요. 추천 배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렌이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높을 듯한데요. 일단 홈에서의 성적이 더 좋은 편인데 비아레알과의 원정에서도 사실상 내용에서 이긴 쪽은 렌이었습니다. 비아레알이 숙이고 나가는 것으로 바뀐 상황이라면 오히려 렌의 공격성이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적지는 않을 듯한데요. 에이에스 로마 셰리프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에스 로마는 전반적으로 박스 안으로 공을 투입하면서 피지컬을 바탕으로 존재감을 보이는 선수가 많은 편이고 지난 일 차전에서도 이를 이용해 박스 안 난전에서 자책골을 얻는 효율도 나름대로는 보여주었습니다. 셰리프는 로마가 전방 압박을 하는 것을 롱킥으로 파해하는 옵션은 생각하기 어려운 점이 큰데요. 전반적으로 세트피스를 제외한 장면에서 그렇게 인상적인 모습은 아니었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추천 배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가 승리를 거두기는 할 듯한데요. 일단 전방 압박으로 셰리프의 약점을 공략하는 모습이었고 피지컬을 바탕으로 박스를 직접 타격하는 것도 효과가 꽤 있었던 모습이었습니다. 리그에서는 투톱의 동반 이탈이 우려스러울 수 있지만 일단 유이엘에서는 루카쿠가 정상적으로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도 한데요. 웨스트햄 프라이부르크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스트햄은 일단 수비진의 스피드가 다소 느리다는 점이 단점이지만 피지컬이 상당히 좋은 편이라서 프라이부르크의 또 다른 옵션인 킥과 세트피스라는 무기를 잘 상대하는 모습을 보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프라이부르크가 압박으로 하위권을 상대로는 주도권을 쥐면서 잘 해내는 편입니다. 하지만 리그에서도 압박에 대응이 되는 상위 전력을 만나면 오히려 이것이 수비에서의 난조로 이어지면서 대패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추천 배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스트햄이 상성에서 앞서는 상황이 될 듯한데요. 일단 웨스트햄의 특성이 프라이부르크를 저격하기 딱 좋은 조건입니다. 피지컬로 상대의 옵션을 저지할 수 있는 상황이고 프라이부르크의 압박이 상위 전력을 상대로 효과를 보는 상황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웨스트햄이 프라이부르크에게 공격권을 좀 줄 수는 있는데 오히려 역습으로 경기를 매듭짓는 상황을 제법 잘 만드는 유형인데요. 브라이튼 마르세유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이튼은 주전들의 depth가 무너진 상황이라서 경기력이 그다지 좋다고 보기는 어렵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마르세유는 브라이튼을 상대로 비겨도 되는 상황이기는 해도 공격적인 스타일을 유지할 것으로 보이는 상황입니다. 오바메양이 네 경기 일곱 골 이 도움으로 폼이 절정이라는 점이 상당히 긍정적인 신호인데요. 추천 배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르세유가 이겨도 아주 이상한 매치는 아닙니다. 일단 두 팀이 공격적으로 나서면서 승리를 거두어야 할 이유는 충분한데요. 그런데 에이스 미토마와 오바메양의 폼 비교와 전반적인 브라이튼의 depth, 체력적인 문제를 감안하면 브라이튼의 홈임에도 불구하고 불리한 상황으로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오버로 가는 것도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스타르 아스톤빌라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스타르는 일 차전에서는 아스톤빌라의 홈에서 영 대 일로 패하는 의외의 저력을 보여주는 모습인데요. 다만 해당 경기도 아스톤빌라가 사실상 압도적으로 밀어붙인 경기였고 사 대 삼으로 승리를 거둔 알크마르와의 경기 이후로는 유이씨엘에서 득점력을 거의 보여주지 못한 상황입니다. 사실 리그에서도 낮은 점유율로 운영하는 편이라서 모스타르가 많은 공격 기회를 가져가는 편이라고 보기는 어려워 보이는데요. 추천 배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스타르가 보여주는 의외의 버티는 능력은 높게 평가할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아스톤빌라의 체급으로 눌러버리면서 원정에서의 약점을 공략할 만큼은 아닙니다. 사실 일 차전에서도 아스톤빌라가 압도적으로 몰아붙이는 양상이었고 모스타르가 이기기 위한 공격적인 찬스를 만드는 것도 버거운 모습인데요. 아스톤빌라가 승리를 거둘 듯합니다. 모든 스포츠 경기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무료로 받아보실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 조금 더 확실하고 꾸준한 수입이 없나 고민하시나요? 조금 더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익을 원하시나요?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절대 부담드리지 않습니다. 편안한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자유로운 채팅과 함께하는 가족방. 늦은 밤, 새벽, 이른 아침 언제든지 부담 없이 문의주세요.